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너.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또 아주 재미난 아이템을 가지고 왔는데요. 자, 바로 따라오시죠. 어디다 뒀더라? 아, 찾았습니다. 짜잔! 자, 여러분들 요게 바로 이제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아이템인데요. 보시다시피 킥보드입니다. 자, 근데 이 킥보드에는 아주 특별한 기능이 숨겨져 있어요. 제가 지금부터 그걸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여길 보시면 이 킥보드 같은 경우에는 다트를 발사하는 킥보드입니다. 그래가지고 사실 이 전동 킥보드들도 총알이 날아가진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발견을 해서 이렇게 샀습니다. 가격은 편집자가 띄워줄 거고요. <laughs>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얼마에 샀더라? 아, 근데 여러분들 원래 이 너프에서 나온 킥보드가 있습니다. 근데 그 너프에서 나온 거는 너프 탄창을 끼워가지고 열 몇 발이 그냥 쏠 수 있더라고요. 근데 이 킥보드 같은 경우에는 아마 한 발씩만 나갈 것 같아요. 뭐 일단 뜯어보도록 하죠. 우와. 오, 우와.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우선 이 킥보드를 펴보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요거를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돌린 다음에 짜자잔! 그러고 여러분들 여기를 다시 조여줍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고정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손잡이를 자, 여기서 빼서 자, 이렇게 껍데기 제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상자가 이제 다트를 쏘는 총입니다, 여러분들. 짜잔! 와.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앞에 총알 발사하는 곳 옆모습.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를 여기 보이시는 검정 색깔을 눌러서 여기에 끼워주시면 돼요. 그래서 누르고, 뭐야? 우와, 여러분들 한 발만 들어가는 게 아니었어요. 뒤에 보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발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걸로 이렇게 닫아주는 거죠. 오, 좋아요. 아니 근데 여러분들 높이가 <laughs> 아, 아 여러분들 높이를 높일 수 있습니다. 여기 요걸로 이렇게 해서 오, 어? 높이 이게 끝인데요? 자, 그러면 이제 쏘는 법을 알려드릴 텐데, 자, 쏘는 건 어떻게 쏘는 거냐면 요걸 누르면 장전이 됩니다. 그래서 착 하면은 발사가 안 되네. 아, 걸렸어, 걸렸어. 아, 여러분들 요것도 걸리네요. 아, 여기 온오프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건전지를 넣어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야 작동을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건전지를 빠르게 넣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자, 여러분들 그럼 이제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뭐야? 뭐야? 자, 그러면 옆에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뭐야? 아, 여러분들 그냥 이거 두 번 하면 발사가 됩니다. 와, 여러분들 신세계인데요? <laughs> 자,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대로 총알을 여덟 발을 넣을 수가 있고 이거 두 번만 해주면 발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쯤에서 저의 킥보드 이름을 뭘로 하지? 여러분들이 이름을 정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일단 주황이라고 <laughs> 부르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제 이 주황이의 주행 능력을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단계 평지 테스트입니다. 갑니다. 오, 야, 잠깐만. 아, 여러분들 제가 킥보드 한 십이 년 만에 타거든요? 킥보드 좀 어려워졌다? 다시 갑니다. 아니, 뚜껑이 열려버려요? 아니, 여러분들 이거 어떡하죠? 아, 이러면 제가 오늘 생각한 게 다 안 되거든요. 안 되겠어. 테이프로라도 살짝 붙여놔야겠어. 테이프 붙이러 갑시다. 어? 다 쓴 거. 어, 여기 있다. 아, 좋아요. 양면 테이프 좋아요. 이러면 안 떨어지겠죠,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들 이번에는 제가 달리면서 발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고! 발사! 왜 안 되냐? 아, 이게 테이프 붙여놔서 안 되네. 제가 테이프에 뚜껑을 붙였잖아요? 그래가지고 발사가 안 돼요. 이게 뚜껑도 같이 돌아야 되네요. 야, 그러면 이거 엄청 구린 거잖아. 제대로 진짜 갑니다. 쓰리, 투, 원, 고! 갑니다! 발사! 자, 여러분 갑니다. 발사! 야! 망했어요. 아니, 이게 뚜껑이 자꾸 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뚜껑을 또 아무 생각 없이 잡고 발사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뚜껑이 안 돌아가잖아요? 그러니까 발사가 또 안 돼. 그렇다고 이거를 그냥 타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총알이 다 빠져. 자, 여러분들 결론이 났습니다. 이 킥보드는 달리면서 쏠 수가 없어요. 달리면서 쏘면 총알이 다 쏟아져요. 그래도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도전을 해볼 건데 하, 착잡합니다. 자, 다시 가봅시다. 자, 갑니다, 여러분들. 쓰리, 투, 원, 고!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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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오늘의 리뷰 망했습니다. 아, 이거 그냥 창고에서 돌아다닐 때 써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근데 한 가지 좋은 점은 있습니다. 킥보드로는 손색이 없어요. 원래 총알이 나가는 킥보드인데 총알이 안 나가는 킥보드로 바뀌었을 뿐 킥보드인 건 변함이 없습니다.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